오방실 자체 그 자체만 보면 그건 죄가 없어요.
네.
그렇죠.
저희도 민속학적 연구도 하고 많은 분들이 지적도 하고 계신데요. 저희 태극한, 태극기 안에도 음양 오행이라든지 여러 가지 의미들 담고 있잖아요.
네.
네.
다만 그 태생의 근거가 태극기를 만들 당시랑 지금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어, 그런 부분에 관심이 있고 우리 국정을 뒤흔들면서 자기가 관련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국회 예산, 아니, 국정 예산으로, 정부 예산으로 그런 것들을 제작하고 있다는 그 자체에 대한 혐오감을 제가 드러낸 건데, 혹시, 어, 그 전통 공예라든지 그 자체에 대한 혐오감에 겹쳐질까봐, 그리고 그런 비난들이 조금 저도 안타깝고 아쉽긴
음.
음.
해요.
아,
그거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싶고요.
음.
네.
당시에는 저도 <laughs> 드릴 생각은 없었는데 하도 증거 가져오라 그러고 대통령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하고 뚝 잡아떼고 계시길래 저도 즉흥적으로 했어요.
음. 예.
예.
다들 뭐 이해하실 거라고 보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 의원실에서는 막 그래요.
단순 비하하려는 의도는 아니었으니까요.
의원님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황교안 총리님한테 다시 받아오세요. 저희가 <laughs> 주기로 했는데.
<laughs> 레어한.
그래요.
<laughs> 네. 그런데 지금 네, 그렇습니다.
다 보셨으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대통령이 민심을 사실 수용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다면 다음 수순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따끈따끈하게 뭐 말씀드리자면 저희 당 뭐 단계적 퇴진론 이런 거, 제가 또 대변인이다 보니까 당 얘기부터 먼저 하네요.
네. 음.
아, 당연히 하세요.
짧은 시간 안에.
예. 예.
<laughs> 예, 저희 의총이 조금 전에 막 끝났는데요. 그 단계적 퇴진론에서 지금 이제 퇴진론으로 당론을 어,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늘 저희는 항상 그러니까 국민을 당이 어, 리드할 수는 없거든요.
네.
국민의 민심을 저희가 따라가야 되는데 정말 너무 떨어져서도 안 되고 반보 뒤에서 늘 놓치지 않아야 하는데 그간 부족하다고 느끼셨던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어, 당 의원들이 총회를 모아서 어쨌든 국민의 목소리와 함께 이제 퇴진론으로 당론을 확정을 했고요.
음.
어, 기술적인 부분은 뭐 많은 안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해안들을 위해서 당장 뭐 똑 떨어지게, 똑 떨어지게 저희가 제시할 수 있는 게 하나의 안이 있는 건 아니지만 국민들의 민심이 기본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그 상태에서 국정 수행하는 건 아니다. 어, 손을 떼는 것뿐만 아니라 단순히 손을 떼는 것뿐만 아니라 퇴진을 해야 한다라는 데 있다는 건 명백하니까 방법론적인 고민은 국민들과 함께 그리고 또 뭐 정치인들, 학자들, 또 뭐 헌법학자들과 함께 함께 지금 지혜를 모아봐야죠.
네.
음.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같이 참 답답한 정국에 속 시원한 발언 해주셔서 저희가 대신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청정구역 청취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면 네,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예. 아, 저는 언제, 음, 더 긴 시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꼭 설명드리고 싶었던 것들이 있어요.
네.
사실 사이다 발언이라고 하지만 그런 식으로 우선 이제 두드러져 보이는 발언들이 사실 뭐 그 의원만 부각돼 보이겠지만 그 이상으로 고군분투하는 많은 동료 의원들이 있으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저만 그렇게 드러나 보이는 게 더 민망하기도 하고, 또 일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시정연설하러 왔을 때 제가 피켓을 들었는데 그 사진만 찍혀서 다른 민주당 의원 뭐하냐라는 게 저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의원으로서는 사실상 존경하고 저보다 더 열심히 밤잠 안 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걸 국민께 설명해내고 국민께 보여드리는 데는 재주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저희도 소통을 열심히 할 테지만 드러나는 저만이 아니라 어, 정말 성실하게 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있다는 거 저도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함께 고민해서 중지를 모으고, 모으고 있다는 거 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칭찬해 주시는 게 사실 불안하고 힘들었던 게 바로 그런 지점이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네네. 어, 너무 귀여운 척 하지 마시고요.
아, 저 완전 귀엽잖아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laughs> 저 그거 빼면 시체입니다.
아, 의원님 짱이에요.
늘 응원합니다.
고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핵사이다 발언으로 화제가 되신 이재정 의원과 전화 인터뷰 진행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을 속 시원하게 해주는 의정활동 기대를 해보.